안녕하세요, 리안입니다. 오늘은 V50 ThinQ에서 포켓몬고 듀얼 앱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갈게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슬랜드를 칠 거예요. 아이슬랜드라고 하면은 첫 번째 이 앱인데요. 미출시라 되는 앱인데요. 이 앱을 다운받아서 엽니다. 열면은 저는 이미 설치해놔서 이렇게 나오는데, mainland라는 데 가면은 뭐 예를 하나 인스타그램 들어볼게요. 인스타그램 여기 밑에 플러스 버튼 누르면 직장 프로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직장 프로필 사용 설정하면은 이렇게 설치하는 게 있습니다. 저는 필요 없으니까 안 하고, 설치하면은 여기 포켓몬고라는 아이슬랜드라는 게 생깁니다. 우선 그러면은 이렇게 업무라는 게 생겨요. 이 업무를, 그럼 원래 포켓몬고를 켜도 이 업무 앱으로 아이슬랜드를 포켓몬고를 두 개 실행시킬 수 있다는 거죠. 두 개가 한 번에 올라가죠. 이것까지 좀 보여드리고, 이렇게 결론은 포켓몬고를 듀얼 앱으로 하려면 이 아이슬랜드 앱을 깔아서 mainland에서 뭐 추가할 앱을, 듀얼 앱을 만들 앱을 여기 밑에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설치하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좀 달라요. 보시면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밑에 약간 뭐 포켓몬고 밑에 약간 이상한 아이콘이 생기죠. 이 아이콘이 나오면 된 겁니다. 이렇게 끝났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V50 ThinQ였습니다.